통리원장 능원 정사는 2월 6일 오후 서울 진각문화전승원 4층 통리원장실에서 한국교수불자연합회 이상훈 회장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 통리원장 능원 정사는 올해에도 잊지 않고 종단을 찾아주셔서 감사하다며 올해 종단은 진기 80년과 내년 창교 80주년을 맞아 밀교의례복원 사업 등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한다. 이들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불교 문화와 전통을 계승하는 데 함께 힘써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훈 회장은 진각종의 관심과 후원으로 지난해 월정사에서 열린 교수불자대회를 잘 회향할 수 있었다면서 불교 학자들의 활동에 지속적으로 관심과 도움을 주시길 바라며 진각종 사업이 잘 회향될 수 있도록 도울 부분이 있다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 자리에는 통리원 총무부장 원상 정사, 기획실장 청효 정사, 포교부장 원영 정사, 한국교수불자연합회 부회장 남진숙 교수, 김호귀 교수 등이 배석했습니다.